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사단법인 제주어연구소의 김보향입니다. 어려운 여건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연암 현평효 선생님 탄생 백돌 기념 학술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올 이천이십 년은 연암 현평효 선생님이 탄생 백돌을 맞이하는 해입니다. 이 자리는 교육자로, 연구자로 평생을 제주어 연구에 헌신한 선생님의 업적을 조명하고 기리기 위한 자리입니다. 그러면서 제주어 보존을 위해 우리의 역할이 무엇인지 되돌아보기 위한 자리이기도 합니다. 사단법인 제주어연구소 강영복 이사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어, 오늘은 흙은 음, 어, 선물로 우산을 준비해서 비가 오는 것인지, 아니면 비가 와서 우산을 준비하게 된 것인지, 우산 순서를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든 우중인데도 참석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어, 원래는 스승이신 연암 현평효 선생님 탄생 백돌을 맞는 뜻깊은 해입니다. 탄생 백돌을 맞아 선생님을 기리는 학술 회의와 더불어서 회보집 되돌아본 세월을 멜 수 있어서 기쁩니다. 연암 선생님과의 인연은 천구백육십구 년 대학 입학한 이듬해부터 시작됩니다. 언학개론 등 국학 관련 과목을 수강하며 흥미를 느꼈고, 망설임 끝에 국어학에 관심을 갖게 하여 이기승의 국어대사전, 최영배의 한글달 등을 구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을 통하여 국어국문학회의 국어국문학을 구입할 수도 있었습니다. 작은 따옴표를 삐침으로 대필했을 때 이런 문장 부호는 없는데 하시면서 국어학에서는 빈틈이 없어야 한다는 가르침도 기억에서 지울 수 없습니다. 어, 선생님이 돌아가셨을 때 추도사를 썼던 일이라든가, 어, 선생님이 일주기가 지나고 난 뒤 유족으로부터 삼백오십여 권의 전공서적과 와이셔츠 상자 다섯 개를 받았던 감동, 이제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아, 상자 속에는 가나다 순으로 배열된 제주어 조사 카드가 들어있었기 때문입니다. 공문과 출판으로 등사된 서류의 뒷면, 백지 등을 이용한 제주어 조사 카드는 선생님 노고와 생활 자세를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전공서적은 제주대학교 국어국문원장 시절 연암문고로 꾸며 기증했고, 제주어 조사 카드는 오동나무 상자 세 개에 넣어서 제주어 연구소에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연들이 오늘의 행사를 마련하게 된 것인 것 같습니다. 아, 코로나십구 여파로 생활 방역 등 어수선한 분위기여서 학술대회를 여는 것이 망설여지기는 했습니다마는 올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임에 어, 방역에 힘쓰면서 기념사업을 준비하였습니다. 아, 고마운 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기념사업 제의에 동의하고 추진위원으로 기꺼이 함께 해준 유족들께 감사드립니다. 지원을 아끼지 않은 제주특별자치도지사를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 제주대학교 송석원 총장님을 비롯한 여러 선생님, 그리고 추진위원으로 참여해준 모든 분들께 고마움과 함께 감사의 뜻 전합니다. 발표를 맡아주신 김병택 교수님, 현춘옥 변호사님, 정승철 교수님, 강정희 교수님, 김순여 센터장님 모두 고맙습니다. 어, 회고록 발간을 위해 신문자료 스캔, 교정, 행사 준비 등의 열성을 다해준 김미진, 김보향, 한혜린 선생에게는 특별한 고마움을 전합니다. 책 출판에 애써준 박병훈, 강경엄 선생 등 각 출판사 식구들에게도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아울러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리며 건강을 기원합니다. 이번 사업이 제주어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가끔은 이런 분도 있었음을 생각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아가 회고록 되돌아본 세월을 통하여 선생님의 변함없는 삶의 자세와 제주 방언을 연구하는 학자로서의 진지한 태도, 교육 행정가로서의 견실한 삶을 조금이나마 본받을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대학교 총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연암 현평효 선생님 탄, 탄생 백돌 기념 전국 학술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불편한 일 많은데도 불구하고 소중한 시간을 내어 연암 현평효 선생 탄생 백돌을 기념하는 전국 학술대회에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학자이자 교육자 그리고 교육행정가로서 활동했던 연암 현평효 선생은 제주대학교와 인연이 매우 깊습니다. 도립 제주 초급대학이던 천구백오십사 년에 전임 강사로 인연을 맺은 이후, 이후 삼십사 년간 공직하시면서 수요자 중심의 교육과 학문적 완성도를 높이는 연구활동은 물론 대학의 장으로서 지역과 대학 발전을 위해 많은 공헌을 하셨습니다. 학자이자 교육자로서의 선생은 평생을 제주어 연구에 몰두하면서 제주어가 학문적으로 올바르게 정립될 수 있도록 제주어의 음운, 문법, 어휘, 방언 연구사 등 여러 분야에 걸쳐 귀감이 되는 업적을 남기셨습니다. 특히 제주도 방언 연구, 제주도 방언의 정동사의미 연구, 제주 방언을 집대성한 제주도 방언 연구 등은 훗날 제주, 제주어 조사 어미 사전과 제주어 사전 편찬은 물론 우리나라의 방언을 연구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자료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제주대학 제오 대 학장을 역임하셨던 선생은 용담 캠퍼스에 있던 대학을 현재의 아라의 캠, 아라 캠퍼스로 이전을 성공적으로 추진하였으며 제주대학교가 종합대학으로 승격된 천구백팔십이 년에는 초대 총장을 맡아 대학 발전을 위해 진력한 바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약학대학을 유치한 제주대학교는 현재 십오 개 단과대학, 대학원, 세 개의 전문대학원, 여섯 개의 특수대학원을 거느린 명실상부한 국립종합대학으로 그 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현재 위상을 정립하기까지 현평효 전 총장님을 비롯한 역대 총학장님과 대학 구성원 그리고 제주대학교를 사랑해준 많은 분들의 성원과 지지가 있었기에 가능한 성과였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연암 현평효 선생 탄생 백돌을 기념하는 뜻깊은 학술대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최근 수십 년간 세계화의 물결로 국경을 초월한 인구 이동과 정보 교류로 영어를 중심으로 한 외국어가 널리 통용되면서 지역에서 사용하던 고유 언어 중 하나인 방언은 어느덧 생존을 걱정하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제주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주어는 한국어의 원형과 한글의 제작 원리를 보여주는 언어로 그 특수성과 언어학적 가치를 인정받았지만 소멸위기 언어 오 단계 중 사 단계로 아주 심각한 위기에 처한 언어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제주어의 생존과 보존 그리고 활성화가 필요한 이 시기에 연암 현평효 선생의 업적을 조명할 수 있는 기회를 잘 활용하여 후학들이 제주어에 대한 조사와 연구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제주어의 전승과 보존을 위해 의미 있는 역할과 행동을 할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 끝으로 오늘 연암 현평효 선생 탄생 백돌을 기념하는 전국 학술대회를 준비해 주신 강영봉 사단법인 제주어연구소 이사장님을 비롯하여 김병택 제주대학교 명예교수님, 현천욱 변호사님, 서울대학교 정승철 교수님, 한남대학교 강정희 명예교수님, 제주학연구센터 김순자 센터장님, 그리고 전현직 제주어 교육연구회장님과 제주어연구소 이사님 등 사업추진위원회 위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모쪼록 코로나십구 시대에 코로나에 감염되지 않도록 예방수칙을 잘 지켜 주시길 당부드리며 여러분 가족 모두의 건강과 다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